신화정이 만석꾼곳간의 내림 음식이라고 들었거든요. 혹시 만석꾼이 뭔지부터 설명해 주실 수 있어요?
부자다는 일명 부자다 그러는 거거든. 천석꾼 만석꾼 그러면은 곳간에가 쌀이 어마무시하게 1년에 수확하는 쌀들이 만석꾼. 응. 가만히 놓으면 돈이 얼마나 되겠어. 만석꾼.
아,
어마무시하게 부자다는 것이지. 응. 그래서 천석꾼 만석꾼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야.
그럼 그 곳간에 뭐 식재료 같은 게 풍부하고 다양했다라는.
그러지. 이제 곳간이라는 곳에는 옛날에는 쌀을 갖다 수확을 해갖고 막 그 곳간에다 쌀을 저장을 해놓지. 쌀, 보리, 뭐 콩, 깨, 그 다음에 뭐 고기 종류도 넣어놓고 뭐 집에서 나오는 모든 음식들은 곳간에다가 저장을 해놓는다 그죠. 그래서 곳간, 맛있는 음식들이 많이 재료들을 많이 보관해 놓은 곳을 곳간이다 그러지. 응. 그래서
그럼 그 곳간에서 만든 음식들이 그대로 신화정까지 내려온.
그대로 전해져서 할머니가 이제 천석군 만석군 딸이어가지고 이제 시집을 왔는데 할아버지가 은행에 옛날에 농협 조합장님이었었어.
음, 음,
이렇게 좀 잘 살았지. 그래서 그 어르신들이 두 분이서 잘 살았기 때문에 음식을 쭉 지금까지 과정에서 이렇게 지금 앞에 이런 거 나는 것도 우리 어렸을 때 그 할머니가 해줬던 음식들이야.
음. 직접.
아, 그래서 이제 그걸 보고 배워서 내가 해서 우리 직원들한테 가르쳐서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손님들한테 식사 후에 만들어서 내기도 하지.
그러면 신화정에서 지금 대표적인 내림 음식이 어떤 게 있을까요?
응. 내림음식은 이제 이런 것뿐 이런 거 이렇게 뭐 디저트 했던 음식, 그 다음에 뭐 식혜나 수정과나 뭐 내림 음식이다 그러면은 어마무시하게 많은데 그 중에서 우리 할머니가 뭘 싫어하셨냐면 돼지고기하고 닭고기를 싫어하셨어.
음, 네. 어,
그러니까는 돼지고기, 닭고기 말고는 나머지 음식들을 애지간하면 소고기, 어? 그 어렸을 때도 잘 살았으니까 소고기, 그 다음에 꽃게, 꼬막, 막 이런 음식들을 잘 하셨어.
네. 네. 어,
그래서 그 우리 집에 꽃게장이 참 맛있고, 그 다음에 꼬막을 살짝 삶아가지고 까가지고 알맹이는 알맹이대로 해가지고 초무침을, 자 옛날에는 부뚜막이라고 해서 이 옛날에 주방 그 불때인데 바로 옆에를 부뚜막이다 그러는데 그 부뚜막 위에다가 막걸리 식초, 매실 식초, 현미 식초를 해가지고 자연에서 나는 식초를 만들어가지고 그대로 초장을 만들어가지고 그 꼬막을 내가지고 야채를 갖고 해무침 한다든지, 또 꼬막을 삶아갖고 그 맑은 물을 해가지고 꼬막 삶아갖고 그 옛날에는 아침, 점심, 저녁 국을 끓여드려야 되니까 노인들을 모든 식구들이 식사할 때마다 아침국, 점심국, 저녁국, 국이 다 틀려.
네. 네. 음, 네네.
그렇게 해가지고 식사를 대접해 이렇게 꼬막을 까가지고 그냥 먹기만 하는데 다른 지방에서는 우리 집에서는 그 꼬막 삶은 물을 버리지 않고 거기다 간을 해갖고 꼬막을 해서 국으로 해서 먹었었어.
오,
아, 그렇게 시원하고 맛있겠지.
네.
그래서 그런 대대로 내려왔던 할머니, 엄마, 나 우리 딸까지 해서 만들어서 지금까지 해서 내림 음식으로 하는 음식들이 어마무시하게 많이 있지.
내려오는.
예.
그럼 이제 또 봄이 다가오는데 그 봄에서의 제철 식재료 같은 게 뭐가 있나요?
음. 그러지. 봄에는 지금 이제 겨울 딱 지나고 나면 봄에는 입맛이 없거든, 어른들은.
네. 아,
그러면 달래나 냉이나 미나리 같은 거, 돈나물이랄지 이런 것들이 너무 종류가 너무 많아. 그러면 제철에 입맛이 좀 없기 때문에 달래나 냉이 같은 것을 그 쭈꾸미가 좀 아직 지금 좀 많이 덜 찼을 거야. 봄철에는 쭈꾸미가 이렇게 쭈꾸미 같은 거 데쳐가지고 그런 달래나 냉이 같은 거 해서 무쳐서 같이 먹으면 아주 향긋한 맛있는 한 끼 식사를 할 수가 있지.
그럼 그게 지금 신화정에도 있나요?
그럼 손님들한테 해서 나갈 수 있게끔 그냥 냉이를 살짝 삶아가지고 지금 그 추운 겨울에 이 눈 맞이고 해가지고 서서 올라온 냉이가 얼마나 맛있겠어. 냉이를 해가지고 따듬어가지고 데쳐가지고 무쳐가지고 쭈꾸미랑 같이 이렇게 곁들여 놓는다든지 뭐 낙지를 곁들여서 같이 놓는다든지 뭐 요즘에는 이제 옛날하고 틀려서 깻잎이 뭐 하우스가 있으니까 하우스 나오니까 깻잎을 열어가지고 같이 오이랑 무쳐서 그 쭈꾸미랑 해서 놔도 맛있고, 그래서 다양한 음식들을 맛볼 수 있는 음식들을 손님들한테 제공하고 있어.
네. 음.